오늘은 2025년 11월 5일 기준으로 폴카닷 코인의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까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은 단순 참고용이며 보유자별 맞춤 전략이나 신규 진입 타점, 목표가, 손절가 등 구체적인 매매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표시된 번호 010-9959-6611로 문자 남겨주시면 개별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폴카닷은 현재 업비트 기준 약 3,800원대에 거래되고 있으며 오늘 하루 동안 1%가량 상승한 모습입니다. 최근 몇 주간 꾸준히 하락세를 이어오던 흐름 속에서 모처럼 양봉 반등이 출현한 모습이죠. 하지만 여전히 큰 추세상 하락 흐름이 진행 중이라는 점에서는 이 반등을 단순한 기술적 조정으로 보는 시각이 많습니다. 차트를 보면은 폴카닷은 10월 초까지만 해도 6,000원대를 유지하던 종목이었지만 이후 급락이 나오면서 단 3주 만에 약 40%에 가까운 하락이 발생했습니다. 10월 중순 이후 급격한 매도 압력이 터져 나오며 당기 저점을 3,500원대 초반까지 내준 상태이며 이 과정에서 거래량도 크게 증가한 점은 주목할 포인트입니다. 과거 7월과 8월 그리고 10월에도 여러 차례 지지를 받았던 3,600원 부근의 강력한 매물대를 다시 시험하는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주 들어 캔들상 긴 하락꼬리가 형성되며 단기 매수세 유입이 포착된 점은 긍정적인 신호지만 아직 완전한 추세 전환을 언급하기는 이른 시점이죠. 현재 구간은 중장기 보유자들 입장에서 중요한 분기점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는 장기 하락 채널 하단에 근접한 상황이며 이 구간을 지키느냐 무너지느냐에 따라 향후 수주간의 흐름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위치는 손절 구간이라기보다는 반등 시도를 기대할 수 있는 구간이지만 그 반등이 실제로 실현되기 위해서는 최소한 4,200원 구간을 강하게 돌파해주는 모멘텀이 동반되어야 하겠습니다. 해당 돌파가 나올 경우 단기적으로는 4,700원에서 5,000원대 구간까지 기술적 회복도 가능한 구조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반등에 실패하고 매물 저항에 눌리는 흐름이 이어질 경우 다시 3,500원대 지지선을 확인하는 테스트가 반복될 수 있으며 최악의 경우 3,200원 구간까지도 열려있는 상태입니다. 자, 따라서 보유자분들은 무리한 물타기보다는 반등의 강도와 거래량 흐름을 체크하면서 부분 비중 조절 또는 평단 전략이 필요하고 신규 진입자는 확인 매수 전략이 권장되는 위치입니다. 보다 명확한 진입 타점이나 단기 매매 전략이 필요하신 경우엔 영상 상단의 번호 010-9959-6611로 문자 주시면 개별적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폴카닷의 펀더멘털 측면을 보면 여전히 시총 기준 상위권에 위치한 메이저 코인이며 parachain 경매 구조, interchain 기반 기술, 그리고 개발 친화적 생태계 덕분에 장기적으로는 유의미한 확장성을 갖춘 프로젝트라는 평가는 여전히 유효합니다. 특히 웹3 재단과의 협업, 폴카닷 2.0 구조 개편 발표, 블록체인 간 상호 운용성을 강화하려는 움직임은 기술적 기반을 더욱 탄탄히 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최근 이슈 중에서는 폴카닷의 비용 절감형 parachain 운영 구조에 대한 논의가 커뮤니티에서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고 이로 인해 폴카닷 네트워크 내 개발자들의 활동이 점차 재개되는 모습이 감지되고 있습니다. 또한 일부 DApp 프로젝트들이 재유입되며 DOT 사용 수요가 일정 부분 회복 조짐을 보이고 있는 점은 장기적으로 긍정적이죠. 또 거시적으로도 이더리움 레이어 1 기반 프로젝트들보다 상대적으로 저평가되어 있다는 점에서 시장이 다시금 알트코인 순환 구간에 진입할 경우 폴카닷 같은 플랫폼 코인들의 반등 여력은 충분하다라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당장은 시장 전체의 유동성 회복이 전제되어야 하며 그 전까지는 제한적인 박스권 흐름에 갇혀 있을 가능성도 존재하죠.
자, 결론적으로 현재 폴카닷은 단기적으로는 3,500원에서 4,200원 사이 박스 흐름 속에서 기술적 반등을 시도하고 있는 국면이며, 중장기적으로는 생태계 회복 여부와 시장 심리 개선에 따라 추가 상승 모멘텀 확보가 가능한 구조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저항 돌파 여부에 따라 등락이 심하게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중요한 것은 성급한 진입보다 전략적인 접근과 흐름에 따른 유연한 대응입니다. 매수든 보유든 지금 이 구간에서의 대응이 중장기 수익률을 좌우할 수 있기 때문에 단순히 차트만 보며 접근하기보다는 구체적인 대응 전략을 세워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다 정밀한 분석과 개별 상황에 맞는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 010-9959-6611로 문자 남겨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 요즘 시장 어렵다고 느끼시는 분들 많으시죠? 급등 코인을 잡고 싶어도 타이밍이 안 맞고 손절은 늦어서 손실이 커지고 결국 수익을 내지 못한 채 지쳐버리는 분들, 이 영상은 바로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됐습니다. 오늘 제가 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홍보가 아닙니다. 지금 여러분이 겪고 있는 투자 고민, 그 답을 실시간 대응 시스템 안에서 해결해 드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핵심부터 말씀드리죠. 저희 세력의 손에서는 100% 무료 안내로 실시간 급등 종목 추천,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 제공, 그리고 빠른 대응 전략까지 모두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네, 무료라면서 진짜 괜찮을까? 네, 이 질문 거의 모든 분들이 처음에 하십니다. 하지만 한번 경험하신 분들은 입을 모아 이렇게 말하죠. 자, 무료인데 이 정도면 유료 서비스보다 낫다. 요즘 시장은 하루에도 수십 번씩 변합니다. 전문가가 아닌 이상 혼자서 모든 흐름을 다 읽어내는 건 불가능하죠. 하지만 저희는 다릅니다. 매일 쏟아지는 시장 데이터와 차트를 분석하고 거래량과 패턴을 기반으로 급등 시그널을 잡아내는 시스템입니다. 그 결과 회원분들은 남들보다 먼저 급등 신호를 잡고 단기 수익을 효율적으로 챙겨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010-9959-6611로 문자 전송, 내용은 간단히 숫자 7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 한 통의 문자로 여러분의 투자 방식이 달라집니다. 첫째, 급등 종목 추천. 매일 수십 개의 종목 중 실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만 선별해 드립니다. 즉, 확률 높은 종목만을 정리해서 전달해 드리는 거죠. 단순히 뭐 이름만 나열하는 게 아니라 그 종목이 왜 급등이 가능한지 시장 흐름과 매수세 분석까지 함께 제공합니다. 이건 감이 아니라 데이터 기반 분석 결과입니다. 실시간 거래량, 체결 속도, 그리고 차트 내 변곡점 포착 알고리즘으로 이 시점에서 반등이 가능하다는 구간을 찾아냅니다. 이게 바로 많은 구독자분들이 타이밍이 다르다고 말하는 이유입니다. 둘째, 매수 매도 타점 제공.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하는지 모르다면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단순 추천이 아니라 실제 매수 매도 타점을 함께 제공합니다. 언제 들어가야 하는가, 어디서 익절해야 하는가, 이 두 가지를 정확히 알려드리는 거죠. 코인 시장은 언제가 전부입니다. 그 타이밍을 잡아드리는 게 바로 우리의 역할입니다. 셋째, 실시간 대응 전략. 시장 변동이 심할 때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대응이 늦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실시간으로 변동 상황을 체크하고 즉시 알림을 통해 대응 전략을 전해드립니다. 지금 매도 준비하세요. 추가 상승 여력 있습니다. 조정 구간 잠시 관망하세요. 이런 식으로 즉각적인 시그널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바쁘더라도 이 시스템 하나면 시장 대응이 가능합니다. 그럼 비용은요? 없습니다. 100% 무료입니다. 가입비, 이용료, 별도의 결제 없습니다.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만을 위한 한정 무료 지원입니다.
문자 숫자 7 전송만 하시면 실제 급등 종목 추천부터 매매 타점, 실시간 대응 전략까지 모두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단순한 커뮤니티가 아닙니다. 수많은 데이터를 기반으로 트레이더 실전 감각과 자동화 시스템이 결합된 플랫폼입니다. 시장에 따라 즉시 전략을 조정하고 예상 변동 구간을 미리 공지해드립니다. 즉 여러분이 불안해할 틈이 없습니다. 시장이 급등하든 조정하든 언제나 대응 전략이 이미 준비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이죠. 자, 이제 여러분께 이 하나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당신의 투자 지금 제대로 되고 있나요? 만약 확신이 없다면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지금 010-9959-6611로 문자. 내용은 단 하나, 숫자 7입니다. 이 한 번의 행동이 여러분의 계좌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쌓아온 데이터는 결코 적지 않습니다. 수천 건의 실시간 패턴 분석, 수백 개의 종목의 시세, 흐름 추적, 그리고 실제 구독자들의 반응까지 축적된 결과물입니다. 그 모든 데이터가 한 방향을 말하고 있습니다. 정보를 먼저 잡은 사람이 수익을 낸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단순히 추천 서비스가 아니라 여러분의 투자 파트너가 되어드립니다. 네, 핵심 시스템 정리를 해드리자면, 첫째, 급등 종목 추천, 매일 분석되는 수백 개 코인 중 상위 가능성 코인만 선별해드립니다. 둘째, 매수 매도 타점 제공, 실시간 변동 구간에서 정확한 진입, 이탈 시점 제시합니다. 셋째, 실시간 대응 전략, 시장 급변 시 즉시 대응 공지 및 리스크 조정 가이드 제공해드립니다. 이 모든 시스템이 바로 여러분께 무료로 제공됩니다. 최저점 매수, 최고점 매도, 이 두 단어는 단순한 해시태그가 아닙니다. 저희의 목표이자 철학입니다. 누구나 저점에서 사고 고점에서 파는 걸 원하죠. 하지만 대부분은 그 반대로 행동합니다. 왜일까요? 타이밍을 모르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데이터를 통해 그 답을 제공합니다. 지금이 진짜 저점인가? 이 구간이 고점 신호인가? 이걸 명확히 분석해드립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단 한 번의 문자 전송, 숫자 7을 보내면 모든 게 달라집니다. 무료로 급등 종목을 확인하고 정확한 타점까지 안내받고 실시간 대응 전략으로 수익을 지키는 시스템. 이건 단순한 정보 서비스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투자 성공 시나리오를 설계하는 도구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100% 무료 안내, 급등 종목 추천, 매수, 매도 타점 제공, 실시간 대응 전략, 최저점 매수, 최고점 매도 가능 전략 모두 지금 참여하신 분들께 제공됩니다. 010-9959-6611로 문자 전송, 숫자 7이라고 남기세요. 이건 여러분의 계좌를 바꾸는 가장 빠른 시작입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은 이미 정보를 잡을 준비가 된 사람입니다. 이제 행동만 남았습니다. 누군가는 여전히 주저하고 누군가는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이신가요? 지금 바로 010-9959-6611 숫자 7 전송하시고 진짜 실시간 대응 시스템을 직접 경험해보세요. 여러분의 수익은 준비된 시스템과 함께 시작됩니다. 이상으로 무료 안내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